구독권 이지 걸어주세요. 팽치고 빠방. 로아이 한 대 톡 쳐주고 톡 한 대 더 쳐주고 짠손하고 톡 쳐주기. 어떻게 알았어요? 와 씨발! 아! 아! 점발 두 번. 이렇게 한 방을 노리는 거야, 카운터로. 침착하게. 땅, 땅, 벽으로 가고, 왼자. Brutal 마무리. 아, brutal 때문에 자꾸 카운터 나네. 아, 씨지 가야죠. 스시 죽으니까. 세 개. 와, 존나 멀리 가네. 땅, 땅, 빵, 빵. 톡 쳐주고, 레드 써주고, 호밍기 써주고, 공참니. 뭔가 자연스러웠어. 시작 샤이닝. 웨이브, 어퍼. 아, 어퍼 했잖아. 어퍼 했어, 나. 개격. 횡치고. 두 번 쓰고. 왼잡, 역행 왼잡이지. 여기서 대시, 백대시, 필살기. 이렇게 유튜브 각이 완성되는 거예요, 여러분. 샤이닝 써주고, 팽친 다음에 제격 한번 써주고, 하단. 어? 이거 킹맵이죠? 간다, 킹맵! 가위. 가위. 뒤로 일어나면 고! 이게 킹맵입니다, 여러분. 덮쳐가지고 팔 한번 꺾어주면은, 아, 팔 꺾었어, 나. 짠손. 짠손 끝까지. 톡! 이러면 킹맵이에요, 여러분. 오케이, 다시 킹맵. 에이, 벽 안 간다, 이거. 로아 일타 딱 써주고. 레드 오면, 레드 오면 반격해야 돼. 안 오면은, 안 오면은 우리 손녀. 아리키. 아하! 제발. 제발 부탁이야. 킹맵! 덮쳐! 전신 마사지, 제발! 전신 마사지! 오케이, 끝났다. 이래서 추나요법을 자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짠손. 아, 이건 들어가지. 킹맵 간다. 킹맵 간다. 킹맵! 아이, 까비. 어, 킹맵 간다. 오, 킹맵, 킹맵. 이러면 킹맵이지. 자이언트. 아, 이거 풀면 안 되죠. 유튜브에 올려야 되는. 우리 손녀. 몸통 박치기. 어, 나이스 들게. 아! 투, 원. 아, 아깝네. 나의 일용한 양식을.
팔에서 사라진, 사라진 잡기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아, 이거 아니야. 아, 왜 안 나가? 아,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왜? 아, 존나 열받네, 사람. 존나 열받게 하네, 호민기. 짬발. 와, 존나. 와. 어, 어, 어. 효효효효효효효. 고생하셨습니다. 짬발. 기상기. 어, 씨. 제격을 그냥 끊어버리네. 오케이. 곰돌아, 미안해. 확정이야. 톡! 아, 씨발! 아, 철권 배고, 씨. 간다, 확정. 확정. 아, 확정. 미안해, 곰돌아. 와, 왜 거기서 도대체 개기시는. 아, 씨발. 땅, 땅. 아, 벌러덩. 벌러덩. 나이스. 아, 이거 확정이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가위. 가위. 훅! 씨. 엘보 할걸. 이겼네. 와! 와, 나 이런 거 존나 싫어. 씨발, 거기서 그걸 왜 내밀어요, 도대체. 아! 아! 아직 안 끝났다. 호민기. 호호! One, two. 아! 좆! 좆! 레드! 조금 남았어. 아, 상당히 조금, 상당히 조금 남았어. 아! 제발 가지마, 제발! 아! 빠라바라바라바람. 이럴 수가. 가셨네. 아. 이야, 오늘 무슨 날이야? 되게 멋진 캐릭터만 만나네, 오늘.
어, red 대 red 대결. 아, 밑강발 톡! 아, 뺏기스 잡기. 아, 존나. 땅, 빵, 아, 아. 아, 신행. 싸대기. 이길 수 있나? 그럴 줄 알았지. 콩! 따당. 가위바위보? Nice. 따당, 따당. 필살기. 고생하셨습니다. 깔끔하게 tekken god prime.